아시아타임즈가 지역을 위해 발벗고 뛰는 송석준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국민의힘 송 의원은 경기도에 단 2명 있는 재선 의원으로 지난 1년간 상생과 조화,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치며 활발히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난 보궐선거에 대한 소감과 각오를 밝혔습니다.
우리가 잘해서라기보다는 문재인 정부의 오만, 독선, 폭정에 대한 국민들의 준엄한 심판이 이번 보궐선거 표심으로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이 이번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했지만 어쩌면은 아직도 우리가 민심을 다 지금 반영하고 있는가 우선 우리 스스로 자성하고 돌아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면서 우리 스스로 더 민의를 제대로 떠받들고 그리고 또 우리 시대가 나가야 될 진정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나라를 위한 정책 방향, 또 우리 정치의 제대로 된 방향을 우리 스스로 바로 세우는 것이 정말 이번에 주어진 민심이 원하는 준엄한 요구라고 저 생각을 합니다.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문재인 정부 들어서 무려 25차례에 걸친 부동산 정책을 발표하면서 확실하게 집값을 잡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집값은 폭등하고 전월세가 폭등했습니다. 자, 이것은 결과적으로 이 문재인 정부의 연속된 주택정책 자체가 모순되고 잘못된 정책이었다는 것을 현실로 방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강화된 규제들을 과감하게 정말 풀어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수요자들에게는 주택금융 원활하게 필요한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실수요자들의 그 능력과 여건에 맞게끔 다양하게 이런 그 금융 제한도 현실에 맞게 잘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주택 공급을 가로막던 여러 가지 토지 이용 규제도 과감하게 풀어서 또 용적률이라든가 이런 토지 이런 규제도 과감하게 풀어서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 주택 원활히 공급할 수 있도록 그런 우리 여건이 제도적으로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LH 사태 등 부동산 투기를 방지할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이번에 LH 직원 투기 의혹 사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공공주도로 주택 공급을 한다고 하면서 공공주도의 주택 공급을 책임지고 있는 주무 기관, 공기업인 LH 직원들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것은 바로 현행 제도에도 많은 한계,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공주택 특별법 그리고 또 주택도시공사법, LH 법의 개정을 통해서 이런 투기 행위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보완 방안을 마련했고 실제 또 일부 법안은 통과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 행위가 이루어지면은 그 공기업의 직원들이 같이 불이익을 보는 그런 시스템도 도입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뭐 그때 그 외에도 부패방지법이라든가 공직자윤리법 이런 거 개정을 통해서 이런 공기업 또 이런 토지개발 관련된 공무원들의 이런 재산 공개라든가 또 그런 그분들도 공무원에 준해서 처벌할 수 있는 그 조항을 강화하는 그런 내용도 좀 마련했습니다.
물류센터 화재 등 대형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많은 영세 하청업체들이 건설 현장에서 비용을 아끼고자 이렇게 안전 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않고 공사를 강행하다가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건설기술진흥법에서 요즘은 이제 그 현장을 스마트 시스템으로 이런 작업자와 작업 현장 그런 상황을 중앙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관리하고 또 이런 위험 상황이 생기면 이런 비상 이런 그 벨이 작동하거나 이런 경고음이 들릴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첨단 현장 안전관리 시스템, 스마트 시스템을 우리가 정부가 필요할 때는 이런 영세한 업체에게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건설기술진흥법 개정을 통해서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사고 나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런 처벌을 강화하는 이런 그 사후 약방문식 방법보다는 사전에 이런 어떤 취약한 그 건설 현장에서 안전관리가 제대로 시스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사전적으로 건설 현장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또 영세한 하청업체들에 의해서 이런 부분이 소홀함이 없도록 정부가 관여하고 필요하다면 예산 지원도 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앞으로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어 이천시에서 추진 중인 사업도 들어봤습니다.
우리 이천 지역의 내부 정맥이라고 할 수 있는 지방도, 시도, 이런 리도 이런 것들은 아직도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부족했던 바로 도로가 바로 금당리에서 선읍리 간, 다시 말해서 이천의 가장 내륙 낙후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설성면에서 장호원으로 연결되는 그 도로가 기존의 농업용 도로 또 기존의 리도 수준의 아주 교행이 어려운 도로였습니다. 거기에 이번에 이제 지방도 이번에 이제 교차가 교행이 가능한 2차로 도로망 계획이 이번에 경기도 지방도 건설 계획에 확정 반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교통이 지금도 좋긴 하지만 마장면에서 광주 도척으로 연결되는 바로 관리 유정리 간 지방도 325호선도 확정이 됐습니다. 바로 이 도로는 지금 현재 건설 중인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거기 이제 도척 IC가 만들어질 예정이지만 바로 많은 물동량과 또 특전사 등으로 새롭게 많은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 이 마장면 지역과 바로 새로 고속도로망이 뚫리는 광주 도척 간의 연결을 통해서 산업과 또 이용하는 많은 분들의 편리한 도로로서 이제 4차선 확장 도로가 이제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난 3월 3일 바로 우리 경기도의 이천시, 광주시, 여주시 합동으로 GTX D 노선을 이천까지 그리고 여주까지 광주를 거쳐서 같이 끌고 오자는 거에 대해서 협업하기로 약속을 하고 또 방향을 논의한 바도 있습니다. 저도 국토부 관계자들을 불러서 앞으로 GTX 노선이 확장이 될 경우에 바로 이천까지도 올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고 또 모든 노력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이미 GTX ABC 노선이 이제 확정이 돼서 이제 추진 중에 있지만 지금 서북, 다시 말해서 김포 쪽 지역에서 남동, 우리 이천 여주, 광주까지 끌어오는 이 GTX D 노선을 우리 중앙정부와 또 경기도 또 관련 지자체들 간에 지금 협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국회 우리 예산 또 국토부와 국토위 또 다른 위원님들과 협조해서 GTX D 노선이 조기에 우리 지역으로도 들어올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국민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천 시민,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 이번에 보궐선거 결과는 많은 것을 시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위대한 선택과 여러분들의 결단으로 대한민국이 역시 민심은 살아있고 국민들은 현명하시다, 이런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깨어나신 만큼 우리도 우리 당도 변화하고 우리 정치인들도 새롭게 깨어나고 보다 더 분발하겠습니다. 바로 민심을 제대로 헤아리고 바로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제대로 된 정책 방향, 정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상생과 조화의 정치를 지향하는 저 송석준, 바로 상생과 조화의 정신으로 정말 우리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존중하고 생각이 다른 분들과도 협력하면서 바로 국민들이 원하시는 진정한 보기 좋은 정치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시아타임즈 신선영이었습니다.